내렸다 얘네.
어.
오케이. 때려!
오브 사진 한다.
때려, 때려. 오버차지.
야, 힐러.
힐러, 빨대, 빨대.
오케이.
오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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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아우, 아우, 빅났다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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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영만 피.
와우, 나, 빨대 때릴게.
새끼야.
나도
일단은 여기.
난 빠져야 돼, 잠깐만.
중앙포션 한번 갈겠습니다. 나이스. 중앙포션 썼고.
나한테.
끊었어.
오케이.
힐러.
아, 얘가 핍이 너무 좋아.
힐러.
네.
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.
정말 피.
힐러. 아, 씨. 어, 나 죽어.
나 죽어, 나 죽어.
어, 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
얘 한번 피해 칼리 한 번 더.
오케이.
갑자기 죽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오, 와,
아우, 딜 들어갔어?
어,
이겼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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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, 겨우, 겨우
빨리 싸워.
아, 이겼지?
잡았다. 어,
나 딜 들어갔냐, 마지막에?
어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우선
이겼어.
어.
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나 용매야 뭐.
아.